최근에 이제 주담대 이율이 오르면서 아파트 가격 상승세는 한풀 꺾였습니다만 스트레스 DSR 적용이라든지 대출에 대한 여러 가지 좀 한도 축소도 있는 등 실수요자들을 압박해오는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 실수요자들 입장에서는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더 어려워졌다라는 이야기가 있던데요. 진짜 그런가요? 어떻게 좀 보세요?
아파트 가격이 금리가 조금 상승을 하면서 상승세가 좀 멈추기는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전체적으로 아파트 가격 내 집 마련을 해서 집값을 잡기 위한 여러 가지 요건 중에 우리가 과거 1기 신도시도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공급이 중요하거든요. 공급이 많으면 금리랑은 또 별개 문제로 결국은 잡힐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지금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가격이 계속 좀 상승을 하다 보니까 무주택자들, 실수요자들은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실제로 지금 나오는 대출 규제들이 현금 유동성이 상대적으로 조금 없으신 분들은 대출을 활용해야 되는데 그런 대출 규제가 나오다 보니까 사실상 더 답답한 노릇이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있냐면 실제로 담보대출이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80%고 무주택은 뭐 70%가 나온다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라 스트레스 DSR이 적용이 되죠. 또 방공제 부분이 들어가거든요. 이런 부분 때문에 실제로 대출은 뭐 65%, 50% 이제 막 요렇게 나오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추가로 지금 디딤돌 대출까지 한도를 축소를 했습니다. 그 디딤돌 대출이 좀 뭔지를 볼 필요가 있는데 기존의 디딤돌 대출이라는 게 금리가 지금 5%대 나오죠. 그런데 디딤돌 대출은 2%에서 한 3% 후반대 정도 나오는 저금리 대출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서민을 위한 이제 주택 담보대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특히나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그리고 2자녀 이상이 있는 가구 같은 경우는 대출의 한도도 4억 정도까지는 나왔었거든요. 물론 이렇게 저리대출 상품이다 보니까 이 대상이 좀 까다롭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부부 합산 연소득이 6천만 원 이하여야 되는 거고, 생애 최초거나 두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연소득 7천만 원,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연소득 8,500만 원 이하여야지 이 요건이 충족이 되는 거고요. 순자산 같은 경우도 4억 6,900 이하의 무주택자에게 주는 저리 상품 대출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대출 상품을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았었거든요. 지금 이 대출 상품이 이제 좀 축소가 됩니다. 언제부터 축소가 되냐면 24년도 12월 2일부터 전국은 아니고요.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를 대상으로 디딤돌 대출을 받는 경우에 방공제를 하고 후취담보도 지금 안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비아파트, 빌라인 경우, 그다음에 지방 아파트 같은 경우는 디딤돌 대출에는 제약이 없다라는 거죠.
여기서 방공제라는 게 뭐냐면요. 우리가 최대 뭐 대출 한도가 나와요. 그쵸? 70%든 80%든 대출 한도가 나왔는데 이게 다 나오는 게 아니고요. 그중에 최우선 변제금은 이제 빼고 대출을 내주겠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가지고 서울 같은 경우는 최우선 변제금이 5,500이거든요. 그럼 대출이 한도가 내가 4억이 나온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5,500을 뺀 3억 뭐 4,500이 나오는 거고요. 경기도 같은 경우는 최우선 변제금이 4,800입니다. 그러면 4억에 4,800 빼고 이제 대출이 나온다는 개념인데 기존에 디딤돌 대출을 제외한 주택담보대출은 방공제를 원래 했었고요. 디딤돌 대출은 방공제를 안 했었어요. 근데 디딤돌 대출도 이제 12월 2일부터 방공제를 하겠다라는 거고요. 후취 담보는 뭐냐면 말 그대로 이제 신축 아파트 있죠. 분양받은 경우. 신축 아파트 분양받은 경우에는 등기 치기 전에 미리 이제 미등기인 상태로 대출을 내주고 등기 이후에 권리 설정을 하는 건데 그렇게 신축 아파트에 지금 후취 담보가 안 된다라는 거고요. 다만 12월 1일 이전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난 경우, 동시에 25년도 내년 6월 30일 이전에 입주하는 경우에는 이제 후취 담보를 적용을 해주는 거고요. 그 이후부터는 후취 담보 적용을 지금 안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다만 이제 연소득 4천만 원 이하의 가구랑 3억 이하의 저가주택을 구입을 할 때는 이 디딤돌 대출 한도 축소가 적용이 안 되더라. 그래도 서울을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가 통상 3억 이하의 저가주택을 찾기가 특히나 쉽지는 않고 거기다 신혼부부가 살 집이라고 한다면 진짜 더더욱 사이즈 면에서 이제 가격이 맞지 않는 부분이죠. 그래서 현실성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데 그래도 아직 살아있는 게 신생아 특례자금 대출은 좀 살아있어요. 신생아 특례자금 대출 같은 경우는 오히려 부부 합산 연소득의 한도를 1억 3천에서 2억으로 좀 완화를 시켜줬거든요. 그래서 신혼부부시라면 웬만한 분들은 이렇게 좀 신생아 특례자금 대출이 대상이 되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이제 매매가액 한도도 9억 이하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앞선 얘기처럼 디딤돌 대출은 축소를 했는데 신생아 대출 자체는 지금 축소를 안 하는 이유가 뭐냐. 디딤돌 대출은 최근에 많이 이제 활용을 하다 보니까 가계부채가 늘어난 부분이 있고요. 신생아 대출 같은 경우는 사실상 가계 이게 부채 증가가 별로 변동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디딤돌 대출은 축소를 한 거고 이 신생아 대출은 계속 좀 유지를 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